오늘은 그래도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제목을 한번 기억합니다. 그래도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저는 설교를 이렇게 준비하고 또 설교를 계획할 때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 전체를 다 말씀으로 성도들에게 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신약 성경만, 또 내가 좋아하는 어떤 복음서만, 또 내가 말하고 싶은 어떤 주제에 맞는 성경 구절만 족족 빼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 성도님들이 편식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 음식을 먹더라도 골고루 드시는 게 가장 좋은 건강식이에요. 채식이 좋다고 늘 채식만 한다고 해서 건강해지는 거 아닙니다. 뭐든지 골고루 골고루. 그래서 성경도 골고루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골고루 이렇게 살펴보고 또 공부하고 또 설교로 들어보고 이럴 때에 우리 영적 건강 상태가 건강하게 되고 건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소선지자들 가운데서 제일 먼저 나오는 호세아서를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그럽니다. 이 호세아 선지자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왕이 오랫동안 40년 통치를 하면서 북이스라엘 나라를 가장 전성기로 끌어올린 왕이 여로보암 2세입니다. 그 여로보암 2세 때 그렇게 나라가 평안하고 경제가 발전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심리라는 게 이상해요. 어렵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그러면은 막 하나님 찾습니다. 그런데 등 따숩고 배불러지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쉽고 기도하지 않아도 잘 사는 것만 같고 그래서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고 심지어는 하나님도 필요 없다. 하나님 떠나는 이와 같은 정말 참 이상한 일이 고난당할 때가 아니라 번성할 때, 잘 살 때 그렇게 되기가 쉬워요. 바로 호세아가 예언할 때 북이스라엘은 전성시대를 살고 있을 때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점점 내리막길로 막 내려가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이렇게 볼 때는 굉장하게 잘 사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이게 썩어가고 있다는 거죠. 고목이 썩어가는 것처럼 이 북이스라엘이 지금 썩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호세아가 하나님 앞에서 쳐서 예언했던 말씀들이 호세아서의 내용들입니다. 호세아가 어느 시대의 사람인가 하는 것을 보려면은 호세아서 1장 1절만 보면 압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야훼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북왕국 웃시야 왕부터 히스기야 왕까지 쫙 나옵니다. 4대 걸쳐서 이 왕들이 통치할 때에 호세아도 사역을 시작했다는 거죠. 그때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선지자하고 호세아는 동시대의 선지자였다. 그런데 이사야는 유다 왕국을 향해서 예언했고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왕국의 말씀을 대언했다. 요 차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이 북왕국 이스라엘 마지막 왕 이름도 호세아였어요. <clears throat> 호세아라고 하는 뜻은 신약 성경에는 예수입니다. 여호수아의 이름이 호세아입니다. 그 야훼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뜻이 바로 호세아의 뜻입니다. 이 호세아 선지자가 예언한 예언의 세 가지 큰 주제가 있습니다. 그 예언의 큰 세 가지 주제, 첫째가 뭐냐? 이스라엘의 죄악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선지자 호세아가 쳐서 예언을 합니다. 호세아 4장 1절로 3절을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야훼의 말씀을 들으라. 야훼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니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그 부패, 총체적으로 죄에 빠져있는 모습을 이런 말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새들도 피곤하고 쇠잔하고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랬어요.
제가 2000년도에 저 금강산 관광을 간다고 여의도 교회에서 계획을 세웠는데, 처음에 계획을 세울 때는 조용기 원로 목사님 동행하신다 그래서 의무적으로 가야 되는가 보다 하고 다 참여한다고 예약을 했는데 나중에는 목사님은 빠지시더라고. 그래서 목사님이 빠지고 나머지 실업인 선교회가 주도해가지고 많은 장로님들과 주의 종들이 또 권사님들이 같이 올라갔어요. 그때 우리나라 현대그룹이 만들어 놓은 그 배 안에 있는 숙소를 숙소로 잡고, 그래 나와가지고 이제 버스를 타고 금강산 이골짜기 저골짜기 뭐 이렇게 다니다가 이제 왔어요. 그때 깜짝 놀란 것은 뭐냐? 그 분명히 금강산 그 아름다운 산이 보이는 항구인데 그 항구에 새 한 마리가 안 보여요. 새 한 마리도 없어요. 새 한 마리도. 갈매기 한 마리도 없어요. 숲속으로 이렇게 들어갔는데 간혹 가다가 새소리가 들리긴 하지만 새가 날아다니는 걸 본 적도 없어요. 그 금강산 관광 가지고 새소리도 예쁘게 듣지도 못하고 새가 나는 것도 못 보고 갈매기 한 마리 못 보고 너무너무 살벌한 것을 느끼면서 그렇게 왔습니다. 그러므로 새들도 쇠잔한다 하는 이 성경 표현이 그대로 맞는 말씀이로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회가 전반적으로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죄에 빠져 있으므로 새들도 쇠잔한다. 호세아 5장 7절 말씀 읽어봅니다. 그들이 야훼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그랬어요. 호세아 선지자가 예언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부인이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음녀가 된 것과 같다 이 말이죠. 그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 하는 것을 호세아가 예언합니다. 그런데 호세아가 그 예언할 때에 억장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왜? 호세아 선지자 자신의 아내가 바로 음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쳐서 예언하는 선지자를 세울 때에 뼈가 아리도록 자기의 가정사를 통한 그 괴로움을 느끼고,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꼭 내 아내와 같구나, 이렇게 느끼도록 해가지고 말씀을 증거하게 한 선지자가 호세아입니다. 성경 전체 중에서 가장 비참하고 가장 하나님 앞에 정말 참 눈물겹게 사용된 선지자가 호세아 선지자인 것입니다. 호세아서 1장 2절을 읽어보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야훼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야훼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 이 나라가 야훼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명령합니다. 너는 음란한 여자를 만나서 아내로 삼으라는 거예요. 정숙한 여자를 만나서 아내를 삼아라. 사목감을 구해가지고 참 말 없이 조용한 요조 숙녀형 부인을 만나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아주 음란방탕한 여자를 아내로 삼으라고 그래요. 이 세상에 그렇게 하나님이 명령한 선지자는 호세아밖에 없어요. 그 누구에게도 하나님은 이런 비참한 명령을 내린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쓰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호세아를 불행의 골짜기로 집어넣은 겁니다. 이 가정생활 속에서 정말 부인이 음란해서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이 남자 저 남자를 찾아다니는 그 체험을 통해서 얼마나 속상합니까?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런 참 상한 마음을 하나님이 경험하게 하시고 너의 민족, 너의 나라 이스라엘이 바로 고멜처럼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치 호세아의 아내 고멜과 같이 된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이라 하는 것을 호세아가 쳐서 예언을 하는 내용이 바로 호세아서의 내용이다. 그리고 우리가 읽을 때 막 후딱 읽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을 기록한 호세아를 우리 입장 바꿔나고 생각하면은 정말 고통과 정말 분노에 치솟는 마음으로 이 쓴 책이 바로 이 호세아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음행하는 그 이스라엘을 그냥 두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예언을 하는 것이 두 번째 큰 주제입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두 번째 큰 주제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는 내용입니다. 호세아서 10장 1, 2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이 주상을 아름답게 한다는 것은 우상의 제단을 더 멋있게 꾸민다는 거예요. 더 하나님을 속상하게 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번성할수록 하나님을 떠나고 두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마음이 쪼개져 버렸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깨뜨리신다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10장 13절에서 15절을 다 같이 봅니다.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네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벳아벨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이스라엘 왕이 망한다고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성이 무너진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 호세아가 예언하고 있는 두 번째 큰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17장 6절에 그 멸망, 왕이 멸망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앗수르에게 포로로 끌려가는 이야기, 바로 이렇게 포로로 끌려갔던 바로 이 해가 BC 722년, 그때 호세아 왕도 망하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하는 바로 그 모습을 열왕기하 17장 전체를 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 17장 23절에 보면 야훼께서 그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이 열왕기 하를 기록할 당시에도 아직까지 해방을 받지 못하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난 그 음행하는 고멜과 같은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보고만 계시지 아니하고 그들을 멸망시켰다고 하는 것을, 또 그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하는 것을 호세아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습니다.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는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치시기 위하여, 그 이스라엘 나라를 치기 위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보다 더 강한 나라를 일으켜야 되지 않습니까? 여로보암 시대 이스라엘이 얼마나 강성했는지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함부로 이스라엘을 건드릴 수가 없을 만큼 국력이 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보다 더 강한 나라가 일어서야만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으킨 나라가 앗수르 제국인 것입니다. 그 아시리아 제국이 그렇게 강성한 나라가 아니었는데 이스라엘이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이 앗수르를 강성하게 해가지고 막대기로 몽둥이로 사용해가지고 북쪽 이스라엘 나라를 내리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멸망시킨 겁니다. 그러므로 이 세계사의 판도가 변화되는 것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의 생활 상태에 따라서 세계 판도가 달라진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바로 서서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려야만이 하나님은 이 나라 역사를 평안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매맞을 짓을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내리치기 위하여 우리나라보다 더 강한 나라를 주변에서 일으켜가지고 우리나라를 억압하거나 우리나라를 빼앗거나 지배하거나 그렇게 되도록 하나님은 세계 역사를 섭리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살고자 하는 이 기도 운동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마다 이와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서면은 하나님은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라도 하나님은 이 나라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큰 주제가 뭐냐? 그래도 하나님이 치고 하나님이 저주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켰다 할지라도 영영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들을 회복시키고 다시 그들을 구원하신다. 그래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호세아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그래도 구원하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영영 버리면은 영영 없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불러오시고 다시 세우시고 다시 힘을 주시고 다시 번영하게 해 주신다고 하는 약속이 얼마나 고마운 약속입니까? 호세아에게 명령하십니다. 호세아 3장 1절로 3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야훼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야훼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엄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너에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게 뭐냐 하면은 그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호세아 선지자에게 알게 하시느냐 하면은, 호세아야, 네가 아무리 속이 썩고 뼈가 아프더라도 엄녀가 되고 방탕해가지고 지금 저 사창굴에 가 팔려가 있는 이 고멜, 엄녀가 된 그 여자, 그 여자를 그래도 사랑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여러분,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여자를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엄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좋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좋아하라는 말이 아니고 이 사랑하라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명령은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인데, 여기 보니까 값을 가지고 갑니다. 은 15개, 은 15개, 보리 한 호멜 반, 이것을 가지고 가가지고 나를 위하여 그를 사라. 하나님을 위해서 그 여자를 사오라. 팔려간 여자를 몸값을 지불하고 사오라고 하나님이 명령합니다. 몸값을 지불하고 사오는 것이 바로 사랑하라는 명령이에요. 사랑이 다른 게 사랑이 아닙니다. 내가 희생을 지불하고 내가 대가를 지불하고 사오고 그 더러운 자리에서 빼오고 살려내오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죠. 호세아에게 명령하신 사랑의 명령은 그를 대속하라, 속량해라, 값을 지불하고 사오라는 겁니다. 속량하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라 이 말이죠.
음녀가 된 이스라엘, 방탕한 여자와 같이 음녀가 된 이스라엘이라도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라도 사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명령이에요. 하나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오늘 신약 성경에 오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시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라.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속물로 자기를 주러 왔다고 말씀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지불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독생자의 피를 주고 우리를 사셨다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목숨값으로 산 사람이다. 누가 샀어요? 하나님이 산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의 목숨값으로 저와 여러분을 다시 회복시키고 다시 더러운 자리에서 빼내온 것이 바로 우리의 운명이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정말 바로 깨달으면은 감사할 것밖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기를 진정으로 원하십니다. 호세아 6장 1절로 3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오라, 우리가 야훼께로 돌아가자. 야훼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 주실 것임이라. 야훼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야훼를 알자. 힘써 야훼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힘써 야훼를 알자. 오라, 우리가 야훼께로 돌아가자고 하는 것이 바로 호세아 선지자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셨던지 나를 불행 속에다가 집어 던지시고 그 모든 불행과 남자로서 자기 아내의 못된 행실을 보고 그 마음의 미움이 얼마나 불타오르겠습니까? 셀이 지기 보고 싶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여자를 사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오라. 내 마음은 바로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해가지고 사창굴에 빠진 것 같더라도 돈 주고 가가지고 빼오라는 거예요.
호세아는 그 하나님 마음을 알고 그 마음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오라, 우리가 야훼께로 돌아가자, 힘써 야훼를 알자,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14장 1, 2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야훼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야훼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돌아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올바로 돌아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따라합시다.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는 약속을 호세아가 남기고 있습니다. 호세아 14장 4절에서 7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 같이 되리라. 호세아 14장 4절로 7절, 이게 복음입니다. 호세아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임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겠다는 약속입니다. 호세아 14장 4절로 7절 읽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 같이 되리라. 얼마나 아름다운 표현입니까? 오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슬같이 되신다고 말합니다. 이슬같이 되신, 백합화처럼 피어날 것이라 그랬어요. 백합화처럼 피어날 것이라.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뿌리를 내릴 것이라 그랬어요. 단단하게 뿌리를 내릴 것이라. 레바논 백향목 가지가 퍼지는 것처럼 아름다운 감람나무같이 레바논의 백향목이 가지를 뻗치듯이 번성할 것이라. 그리고 향기가 진동할 것이다. 레바논의 백향목 향기, 저는 직접 가서 안 맡아봤지만 안 가봐도 압니다. 어떻게 안 가보는데 아느냐? 편백나무 숲이나 잣나무 숲에 가면은 그 잣나무 향기가 있잖아요. 편백나무 그 향기가 있잖아요. 나무 향기가 있습니다. 백향목 향기는 더 향긋하고 아름답겠죠. 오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백향목 향기와 같이 향기로운 사람이 된다고 호세아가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가장 비극적인 가정 생활을 경험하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순종하면서 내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고 저렇게 타락하고 있구나. 그래서 세 가지 주제로 예언서를 남긴 이 호세아. 얼마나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는가. 그것을 하나님은 심판하실 것이고, 그러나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이슬이 되어주시고 번성하게 꽃이 피게 하시고 뿌리가 내리게 하여 주신다. 이런 약속을 하고 있으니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죄 짓고 사는 것은 오늘로 끝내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이와 같은 복을 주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호세아서의 핵심 메시지를 읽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잘못됐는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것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서둘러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아름다운 은혜와 복을 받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